오늘은 일전에 저희가 용현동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가 가오픈했을 때 저희가 찍었던 거라 그때도 고급스러운 집이었지만 지금 디피가 예쁘게 되어 있다고 해서 다시 촬영하러 왔는데요. 여기 위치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. 용현동에 위치해 있고 한개동 총 십팔 층 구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. 이렇게 view가 엄청난 view를 자랑하는 city view의 통창을 꼽을 수 있는데요. 그 다음으로 여기 주차 자체도 이렇게 양방향으로 내려가고 올라갈 수 있는 램프식으로 무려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가 두 개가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안방까지 보유한 집, 정말 괜찮은 집인데 금액도 괜찮지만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무입주도 가능하다고 하네요. 실입주금이 좀 모자라서 좀 걱정이신 분들 이 집 관심 기울여 봐주시고, 여기 주변 인프라 또한 대학병원, 재래시장, 그리고 상권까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